다문화 가족이란 서로 다른 국적, 인종, 문화를 가진 남녀가 이룬 가정이나 그런 사람들이 포함된 가정을 널리 의미합니다. 이제는 다문화 가족이란 말을 모르는 국민들이 없을 정도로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다문화주의의 이념은 1970년대 서구 민주주의 사회에서 전면적으로 등장했고, 우리는 1980년대 말 이후에 다문화주의란 용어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농촌 총각 장가 보내기 운동으로 인하여 이주 여성들이 늘어나자 본격적으로 다문화란 용어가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지난 2012년 여성가족부 다문화가족정책관은 2012년 전국 다문화가족 실태조사 결과에서 전국에는 다문화가족 26만 6,547가구가 있으며 이들은 우리 사회의 중요한 구성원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국적으로 수만 명에 이르는 수의 여성들이 한국인 남성들과 결혼을 하여 국내에서 한국 사회 적응 교육을 받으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에서도 큰 관심을 가지고 이들의 한국 정착을 돕고 있으며 각 지자체에서도 다문화가족 지원센터를 두고 한국어 교육, 요리 강습 및 컴퓨터 교육, 그리고 운전면허 등을 취득해 하여 한국 생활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시행하는 2013년 소외계층 취재비 지원 사업의 세 번째 시간으로 순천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열심히 교육을 받고 있는 중국 한족 출신의 류한빙 씨 가족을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류한빙 씨는 지난 2010년 1월에 지인들의 소개로 만나 순천에서 중장비 사업을 하고 있는 40살의 김성식 씨를 만나서 결혼을 하였으며 현재 슬하에 4살 민기와 2살 배기 민욱 형제를 두고 다복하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모범 케이스입니다.
우리 류한빙 씨는 중국에서 무남 동료로 태어나 부모님의 지극한 사랑을 받고 성장하여 길림성에서 대학 과정을 마쳤으며 결혼 후 한국에 적응하기 위하여 방법을 찾던 중에 지인의 소개로 순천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실시하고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고 그 결과 자동차 운전면허를 취득하였고 현재는 컴퓨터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내가 얘기를 해야겠. 저녁에 우유 먹었다 안
이처럼 한국 사회에 잘 적응하고 있는 모범 케이스가 있는 반면 아직도 우리 사회의 사각지대에서 한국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고생하고 있는 다문화 가족들을 볼 때 안타까움이 먼저 앞섭니다. 하지만 저희 순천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는 이들을 발굴하고 한국 사회에 안정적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많은 정책적인 지원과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아낌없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류한빙 씨는 다른 가정과 특이하게 중국에서 친정 어머님을 모시고 와서 아이들의 양육을 맡기고 있고 자신은 센터에 나가서 한국 사회에 적응하기 위한 프로그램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남편의 시부모님이 일찍 세상을 떠나신 관계로 중국에서 어머님을 관광 비자로 초청을 하여 3년 전부터 아파트에 함께 살면서 외로움을 달래고 또한 사랑스러운 손주들을 정성을 다해 보살펴 주시는 어머님 덕분에 자신은 편하게 한국 사회에 잘 적응하고 있다고 자랑을 합니다.
둘이 다 우리 엄마 이렇게 봐줬어요.
이게 초콜릿?
네, 제가 보는 것보다 우리 엄마 더 많이 봤어요. <laughs>
不干了。啊，来嘞！
아, 날라 사랑해요.
아, 사랑해요.
뽀뽀해줘요.
이제 집사람하고 결혼해서 이제 큰애 태어날 때가 됐는데 집에서는 저희 어머님하고 아버님이 다 돌아가시고 안 계셔서 장모님을 이제 초청을 해서 이렇게 지금 오셔서 큰애고 둘째고 지금 3년 가까이 돌봐주고 계시는데 저한테는 상당히 고맙죠. 제가 감사드리고. 왜냐면 집사람 혼자서는 저렇게 애들 둘 키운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죠. 근데 장모님이 오셔서 애들 봐주고 하니까 집사람도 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자기가 목표로 세웠던 일들은 다 하니까 면허증도 따고 또 나름대로 지금 한국어 시험 공부도 준비하고 있고 하니까 장모님한테는 상당히 고마우신데 장인어른한테는 좀 한편으로 죄송하죠. 혼자 중국에 3년, 지금 3년 정도 혼자 계시는데 초청을 하셔서 장인어른이 오셔도 일단 뭐 대화가 안 통하니까 장인어른도 좀 불편하시고, 근데 대신에 이제 집사람이 애들 데리고 장모님하고 이제 또 한번 찾아가 뵈야죠.
牛逼的哈拉伯基在中国好吗？注意身体，自己要那个自己关心点自己啊。我们在这儿都挺好的，不用惦记着。
엄마는 그 아빠 그 잘 혼자 그 몸이 조심 건강하 그 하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도 장난감과 함께 놀면서도 한시도 할머니 품을 떠나지 않고 재롱을 부리며 의지하는 모습을 볼 때는 지난날 우리 어릴 때의 모습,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중국에서 딸을 돕기 위해 부인을 한국에 보내시고 홀로 계신 아버님을 생각할 때는 목이 메인다면서 아버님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爸爸过得好吗？最近身体怎么样？是不是血压又高了？我和妈妈今年不回去了，也许明年带着两个孩子回去，然后看看如果我们今年不回去的话呢，今年申请你过来。
하지만 류한빙 씨는 우리 부모님들이 어려운 시절에 했던 것처럼 집안 살림을 알뜰하게 꾸려간다면서 신랑 김성식 씨는 부인 자랑에 침이 마릅니다.
우리나라 한 70년대, 60년대, 70년대 그 부모님 세대들처럼 뭐든지 있으면 아끼고 절약하고 하니까, 그리고 집에서도 애들 잘 키우고 또 집사람 자기 할 공부 열심히 하고 또 자기가 해야 될 거 목표 세워서 열심히 하고 하니까 결혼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랑하는 민기 엄마, 벌써 한국에 시집 온 지 3년 됐네. 3년 됐지만 한국에 와서 우리 아들 둘 낳고 이렇게 열심히 행복하게 사는데, 앞으로도 민기 엄마 건강하고 애들도 건강하고 우리 가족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사랑해요.
이제 두 아이의 엄마로서 그리고 한 남편의 아내로서 집안 살림과 내조를 하고 있지만 아직 한국 음식은 서툴러 많은 음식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게
무슨 프로그램 있을 때
嗯，大集什么活动玩来了？
못내 남편에게 미안하다고 하지만 남편은 부인이 해준 밥상이 최고라고 칭찬을 합니다. 그러나 한국 음식의 부족한 부분은 시댁의 형님들이 자주 김치를 담아주고 또 맛있는 밑반찬들을 해주어서 고맙다는 인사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류한빙 씨의 일과는 항상 바쁘게 돌아갑니다. 이달에 시험을 치러야 하는 컴퓨터 자격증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아침 일찍 2살 배기는 친정어머님께 맡기고 4살 배기 민기를 직접 챙겨서 가까운 유치원에 직접 데려다주고 곧바로 컴퓨터 학원으로 달려갑니다.
네.
자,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은 작은 아기 우리 엄마 맡기고 큰 아기는 어린이집에 보내고요. 그 다음에는 컴퓨터 배우러 가요.
또한 류한빙 씨는 노동부에서 주관하는 컴퓨터 자격시험을 준비하고 있으며 대비반 과정으로 시험에 필요한 여러 가지들을 배우고 오전 2시간을 이곳에서 보냅니다. 또한 얼마 전에는 순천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시행하는 프로그램인 운전면허를 취득하기 위해서 순천 쌍용자동차 학원에 다녔으며 흔히들 국가고시라고 하는 자동차 운전면허 실기시험에 100점을 맞아 합격하고 이어서 기능시험을 통과하여 남자들도 어렵다는 일종 보통을 취득하는 등 류한빙 씨의 다양한 역량을 보여주고 있어 노력 여하에 따라서 얼마든지 한국 사회에 훌륭하게 적응할 수 있다는 사례를 보여주었습니다.
류한빙 씨는 다문화 가족이면서도 우리 한국 사람 못지않게 그래도 똑똑하고 도리주행과 장례를 다른 사람 못지않게 좀 잘한 편이고.
그리고 오후에는 순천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로 가서 한국어 교육을 받고 기타 필요한 교육 등을 이수하면서 노력하지만 한국 사회 적응이 결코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류한빙 씨는 한국 사회에 잘 적응해서 아이들에게 자신의 모국어인 중국어 교육을 가르치고 싶다는 조그만 소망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순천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지난 2007년부터 체계적인 프로그램과 전문 강사들의 지도, 그리고 지속적인 지원으로 프로그램들이 서서히 성과를 보여주고 있어 센터를 책임지고 있는 입장에서 큰 보람을 느낍니다. 한국 사회에 적응이 쉽지는 않습니다. 특히 한국인들도 최근 들어 취업이 잘 되고 있지 않으며 경제적인 불황에서 우리말도 잘하지 못하는 결혼 이민자 여성들이 적응하기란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우리 류한빙 씨의 가족처럼 남편과 시댁의 형제들 그리고 친정 부모까지 나서서 도와주고 지원을 할 때 그나마 쉽게 무리 없이 적응을 잘 해나갈 수 있는 것이고 우리 모두가 노력하는 대가인 것입니다. 그러나 류한빙 씨의 경우는 그나마 좋은 인연자들이 있어서 가능하지만 우리 사회에 그렇지 못한 다문화 가족들에게 우리 사회는 지속적으로 아낌없는 지원을 통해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때 쓰는 거예요. 그리고 화장실도 보셨어요. 어려운 단어 외울 때는 계속 화장실 보시고 그냥 화장실 갈 때마다 <laughs> 볼 수 있어요.
이제 다문화란 용어 자체가 필요 없는 사회를 만들고 비록 인종이 다르고 피부색이 다를지언정 다 같은 한국 땅에 살고 있는 우리는 하나라는 공동체의 주역으로 평등한 대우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당당한 권리를 찾을 때까지 우리 순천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고 다문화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성인력개발센터 배웠어요.
감사합니다.